이번에 새로 나온 거에서 어, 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이게 패턴을 좀 중요시하게 생각하는 그런 맵이고, 음, 저도 다 클리어하기는 했습니다만 혹시나라도 좀 어려움을 느끼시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일단은 요거 팔 다시 십삼 요거 한번 어, 알려드릴까 합니다. 이거는 패턴만 외우면 사실 뭐 크게 어려운 건 아닌데, 이게 어, 컴퓨터로 하시는 분들은 편해. 근데 핸드폰으로 하시는 분들은 이 순간적인 화면에 컨트롤이 약간 뭉개질 수가 있어가지고 조금 주의가 필요합니다. 노히트 알지? 노히트. 근데 이번에 패치 때는 노히트 그게 없더라. 하도 사람들이 노히트 노히트 여기서 약간 노이로제 걸려가지고 안 냈나봐. 여기는 계속 저 폭탄만 피하면 됩니다. 저거 어. 여기 좀 짜증나는 폭탄인데, 이렇게 해서 이렇게 쭉 지나가면 돼요. 대신 바닥에 떨어질 수 있으니까 조심. 그리고 이런 맵들은 항상 어, 용감한 쿠키가 최고야. 자, 처음에는 위에서 아래로, 그 다음에는 왼, 왼쪽에서 오른쪽입니다. 어, 이렇게 해서 피해주고, 세 번째는 여기, 네 번째는 여기, 다시 다섯 번째 여기, 다섯 번째 여기 피하시고, 여기서 이제 대각선 올라가고, 여기서는 궁을 써. 그냥 아래로 궁을 써서 피하시면 돼요. 이것도 나름의 도움이 됩니다. 이제 대충 내려가 가지고 요거 먹고, 자, 이렇게 해서 어오오오. 자, 지금부터가 조금 중요하긴 해요. 자, 사 분면 한 번씩 나오고, 그래서 동시에 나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와리가리, 그 다음에 여기서 대각선 이렇게, 그 다음에 바로 또 한시 방향. 자, 이렇게 해서 그 다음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그 다음 여기, 그렇지. 근데 여긴가? 아, 여기 아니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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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그 다음에 몰라, 궁 써 그냥. <laughs> 그러면 끝납니다. 모르면 궁 쓰면 돼, 궁. 아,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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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 아, 이 시간이 요렇게 하시면은 어, 간단하게 깰 수가 있습니다. 딱 저것만 잘 외우면 돼, 진짜. 저것만. 요 뒤에다가 제가 어, 플레이했던 영상도 따로 넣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쉽게 깨버렸는데.
대성이로군.
저는 내일 쉬고요. 금요일 방송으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양치질 잘 하시고요. 좋은 밤 보내시기 바랍니다. 잘 자요.